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토타디인데요. 이제 곧 업데이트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갓들리 뽑아보고 싶어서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지금 전 16,000 코인밖에 없기 때문에 갓들리를 뽑긴 어려울 것 같고 둥탁이 오빠 계정에 6만 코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리깡을 해볼 겁니다. 과연 갓들리가 나와줄지 가보자고! 일단 재물 바칠 겸 제 거 먼저 해볼게요. 일단 전설은 계속 나와주고 신화 한 마리라도 나오면 진짜 완전 이득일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물약도 안 먹고 돌려서 신화라도 나오면 잘 나오는 거거든요. 오, 드디어 전설 한 마리. 한 9,000 코인 정도의 전설 두 마리입니다. 오, 바로 전설 한 마리 나와주고. 뭐야, 2연속 전설인데요? 아, 근데 코인 얼마 안 남았다. 확실히 15,000개로는 뽑는 횟수도 적고 너무 감질맛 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적어도 10만 코인은 모아서 돌려야 할 것 같아요. 말하는 와중에 제 코인은 바닥났습니다. 자, 둥탁이 오빠 계정으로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6만 코인 정도 모아놨네요. 이 계정에도 물약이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있는 대로 한번 뽑아봅시다. 와, 근데 이 오빠 신화 왜 이렇게 많지? 이거 몰래 스리슬쩍 훔쳐가? 아니야. 나 착한 사람이니까 코인이 많은 만큼 빠르게 까볼게요. 전설 하나요? 솔직히 이젠 전설 나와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 전설 두 개째. 에? 세 번 연속 전설이 뜬다고? 약간 느낌이 온다, 와. 와, 글카가 이제 뜨네. 아니, 이제 코인 없어요. 결국 7만 개로 신화 하나 뽑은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너 초반에 진짜 잘 뽑았던 거구나. 이렇게 결국 업데이트 전엔 갓들리를 얻지 못하는 걸까? 업타시? 갓들리를 준다고? 지금 구독자분께서 TV 셰프맨과 업타시를 구해다 주셨습니다. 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일단 현존 최강 유닛을 구했으니 한번 써볼게요.
맛있다.
일단 모으고 있던 코인은 꾸준히 모아서 다음 갓들리를 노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새로 받은 유닛들 터키맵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난이도가 어렵다고 들어서 클리어는 어려울 것 같고 좋은 유닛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도만 한번 볼게요. TV 셰프맨 공격 겁나 웃기다. 피자 같은 음식을 던져서 공격하네요. 공속이나 데미지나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사람들이 왜 사기 유닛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이제 엔지도 깔아볼게요. 근데 얘 무슨 능력이었더라? 실카도 설치해주고. 오, 방패로 공격하고 있어. 아, 근데 한국인의 빨리빨리 정신 때문에 유닛을 빨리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답답하다. 오, 셰프맨 범위 넓다. 돈캐는 여기다가 설치했는데 여기 너무 애매한 것 같다, 자리가. 아, 이게 엔지 능력이구나. 옆집에 쿠우라랑 비슷하네요. 오, 엄청 작은 toilet 나온다. <laughs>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애들이 크는 건가? 드론이 생성되니까 좀 든든해요. 어? 실카가 애들 속도를 못 따라간다. 안 돼, 좀만 더 힘내. 바로 옆에서 셰프가 도와주고 있긴 한데 이거 근데 혼자서는 못하겠네요, 저는. 아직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걸 몰라서 더 많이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업데이트 전이라 주구장창 코인만 모으고 있어서. 근데 얘는 뭐야? <laughs> 혹시 팽이세요? 어? 엔지 잔다. 안 돼. 아, 이래서 메딕이 필요한가 봐. 아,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아요. 23 웨이브에서 끝나나요? 와, 23에서 끝났다. 여러분, 근데 처음 한 거 치고는 꽤 많이 오지 않았어요? 지금 저희 시청자들이랑 깨러 왔는데요. 4명이니까 끝까지 깰 수 있겠죠? 드디어 갓들리를. 와, 웅장하다. 저번에도 한번 보긴 했지만 엄청 크네요. 빨간 모니터도 멋있고 돈도 많으니 업타카도 설치해주고. 아니, 근데 눈이 너무 아파요. 이게 공격 효과가 눈이 엄청 아프네. 와, 데미지 짱 세네. 만렙 되니까 공격 모션도 끼는구나.
Nope.
아, 거의 끝났는데. 아, 너무 아쉽다.
A few inches later.
이분 아무것도 없으신가 봐. 진짜 별거 아니긴 하지만 에픽이라도 드려야겠다. 이거라도 가지고 하세요. 지금은 좋아도 나중엔 안 쓸 거예요. 와, 드디어 토타디 업데이트가 됐네. 로비에 눈사람이 생겼어요. 너무 귀엽다. 터키맵 있던 곳에 크리스마스 맵이 생겼네. 아, 너무 이뻐.
오, 이거 뛰어다닐 때 미끄러지는데? 생각지도 못한 디테일인데? 크리스마스 이벤트 공간이라는 게 있네? 와, 사람들 겁나 많아요, 여기. <laughs> 상점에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라고 해서 산타 crate가 나와있네요. 레인더 스피커맨, 에픽 등급 AOE 유닛이 있고, 그리고 엘프 카메라 우먼. 방금 전 에픽이랑 큰 차이는 안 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얘는 동캐인 것 같은데 신화 등급이에요. 그리고 신규 갓들리 등급의 유닛 타이탄 프레젠트맨. 근데 스플래시가 무슨 능력이에요, 여러분? 데미지가 14,980이 나오네. 일단 얘네들을 구해보러 거래서버에 가볼게요. 여러분, 지금 셰프 사고 싶다는 분이 이번 신규 갓들리와 신화 한 마리, 그리고 엘프 카메라 우먼 5마리를 거래하자고 하셔서 일단 제 셰프랑 바꿔볼게요. 셰프는 어차피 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손해여도 상관없어요. 오, 이것이 크리스마스 맵? 맵 진짜 예뻐. 와, 새하얀 눈밭이네. 눈사람이랑 사탕 장식도 이쁘네요. 일단 엘프 하나 놔보자. 처음엔 난이도 쉽긴 하네. 그 다음에는 산타 동캐. 동캐 중에 제일 화려해. 귀여워 귀여워. 이제 갓들리 한번 깔아보자. 아, 색감 너무 이쁘다. 저 이번 유닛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돈캐도 업글하니까 더 귀여워지고 제가 유닛들 좀 보려고 혼자 왔는데 혹시 솔클 가능하신 분은 댓글로 덱 추천 부탁드릴게요. 지금 엘프가 만렙이거든요? 기대도 안 했던 엘프가 의외로 좋아요. 자, 여러분 일단 토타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곧 신화와 전설 유닛 나눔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